잡으시고 양쪽 다리를 벌리면서 벌리면서 밀 겁니다. 밀 건데 벌릴 때 전완근을 누르세요. 그리고 뒤통수를 땅에 대요. 그다음 땅에 대고 무릎을 벌리면서 아랫배를 들어 올리세요. 이렇게 올라가면서 슬라이드 하면서 그래서 그립을 뜯어버려요. 다시 한번 이렇게 깊게 들어온 거 이렇게 그립 잡고 이 상태에서 매달리면서 이렇게 손을 그립을 딱 잡고 밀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양쪽 다리 벌리면서 누를 거예요. 누를 거고 뒤통수 대고 슬라이드로 올라가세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눌러주시면 돼요. 힙을 살짝 들어 올리면서 올라가시면 돼요. 이렇게 다시 한번요. 다리를 이렇게 뻗으면 안 됩니다. 그러면 뚫려요. 옆구리로 던져지면서 뚫립니다. 이렇게 뚫려요. 그래서 전완근을 눌러야 돼요. 전완근. 다리를 어깨 대지 말고 기대지 말고 어깨 기대지 말고 이렇게 벌려줘요. 벌려주면서 밀고 몸은 위로 올라가요. 뒤통수 대고 이렇게 올라가시면 돼요. 그 다음 골반 컨트롤. 이거 한 번씩 할게요. 다시 합니다. 자, 여기서 상대방 이렇게 발, 팔이 무릎에 가깝게 돼요. 이렇게 올릴 때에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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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 밀어내서 무릎을 빼요. 이렇게 밀어내면서 무릎을 빼면 돼요. 이렇게 빼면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것도 마찬가지 옆으로 이렇게 빼면 다리가 가슴 안으로 이렇게 들어옵니다. 이렇게 들어와서 안으로 집어넣을 수 있어요. 다시 한번 자, 올리면 밀어내세요. 아예 밀어서 무릎 하나를 빼요. 이렇게 이렇게 틀면서 보세요. 몸을 틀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또는 트라이앵글로 잡으시면 돼요. 빼서 무릎 빼고 안으로 이렇게. 무릎이 다리가 무릎 빠지면 다리가 안으로 이렇게 안으로 안으로 들어오고 엉덩이 빼서 이렇게 엉덩이 빼서 발까지 다 빼시면 돼요. 이렇게 자, 이거 밀어내세요. 위로 아예 이렇게. 그래서 힙을 살짝 들었다가 확 밀면서 엉덩이 떨어뜨려요. 그럼 무릎이 손에 가까워져요. 이렇게. 그 다음 무릎 하나 트위스트 하면서 빼고 트위스트 하면서 빼고. 그래서 여기까지 하시면 돼요. 자, 이거 한번 시작. 흔히 이게 벨트가 이제 벨트를 잡아. 이거 그냥 오질 않고 벨트 잡아. 그리고 머리 압박을 하고 계속 밀고 들어옵니다. 그러면 똑같이 전완근 누르고 이렇게 도망가요. 상체가 도망가요. 이렇게 이렇게 도망가요. 계속 도망가. 이렇게 도망가고 골반을 밟아주세요. 골반. 그리고 한쪽으로 엉덩이 이렇게 뺄 거예요. 한쪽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좌우로 이렇게 빼세요. 그 다음 뒷덜미, 이쪽 뒷덜미 이렇게 잡으세요. 뒷덜미 잡고 일어나. 이렇게 팔꿈치 짚고 일어나. 한쪽 잡고 대각선으로 잡으시면 이렇게. 그 다음 더 딥으로 들어가서 벨트를 잡아요. 벨트. 벨트 잡아서 당기면서 당기면서 귀 옆에다 갖다 대야 돼요. 귀 옆에다 이렇게 귀 옆에 갖다 대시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 상대방이 일어날 때 힘듭니다. 매달리세요. 이렇게 매달리시면 돼요. 그다음 더 멀리 도망가고, 그다음 팔꿈치 짚고 왼, 왼 오른발이 왼손 잡았으면 여기서 왼발 뒤로 이렇게 뒤로주고 오른발이 이 사이로 들어가요. 그래서 뒤통수 누를 거예요. 오른발이. 예. 뒤통수 누르고 반대쪽으로 넘어가면 돼요. 한번 할게요. 자, 여기서 슬라이드 하시고 이렇게 슬라이드 하고, 자, 이렇게 머리 잡으세요. 머리 쪽 그립 잡고 엉덩이 빼면 돼요. 왼손 잡았으면 오른쪽 엉덩이가 반대쪽으로 빼주면 돼요. 이렇게. 자, 팔도 짚고 일어나요. 일어나고 더 딥으로 들어가서 벨트 잡아요. 그다음 당겨서 머리 옆에 갖다 대야 돼요. 이렇게 머리 옆에 갖다 대고 오른손 높게. 그 다음 오른발이 이 사이로 들어갈 거예요. 발 빼서 집어넣을 때 안으로 이렇게. 그 다음 깊게 누르면서 이 정강이로 상대방 뒤통수 누를 겁니다. 왼발 딛고 힙을 높게 들면서 이렇게 눌러주고 올라타시면 돼요. 다음 단계. 자, 도망가고 당겨주고 힙 대고 팔꿈치 짚고 일어나요. 그 다음 벨트 잡고 당겨주고, 그 다음 오른발을 팔 살짝 열어주면서 들어가요. 그 다음 뒤통수 부분을 누를 거예요. 뒤통수 누르고 정강이로 계속 뒤통수 누르면서 일어나시면 돼요. 자, 왼무릎 꿇으면 이렇게 다시. 자, 이거 한번 시작. 이렇게. 그래서 상대방이 이 머리가 앞으로 좌우로 패스해보세요. 이렇게 오잖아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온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래서 이쪽으로 오는 거를 이거 눌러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그죠? 일로 와보세요. 어디 반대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해야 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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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다시 골반 밟고 더 멀리 가고. 팔이 만세가 될수록 이분이 힘들어. 팔이 뻗어질수록 더블 언더가 약해져요. 가까이 올수록 이분이 세고 더 압박 앞으로. 내 다리가 접힐수록 폴딩 될수록 더 안 된단 말이에요. 내가 힘든다는 거예요. 내가 힘들고 이분이 더 유리해지고. 그래서 나는 멀어지고 이분 팔이 뻗어지게 만들어야 돼. 그립은 잡고 있지만 뻗어질수록 그립이 약해지게 이렇게 그냥 뻗어지게 이렇게 하셔야 돼. 그리고 일어나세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잡아서 뒤통수 눌러주는 거예요. 언더로 파서도 여기 뒤통수 눌러주고. 그래서 베이스 딱. 베이스가 이렇게 앞에 있으면 자꾸 넘어가잖아요. 이렇게. 이게 뒤로 디뎌줘야 돼. 이렇게. 이게 뒤로. 뒤로 지고 몸은 앞으로 기대줘야 돼요. 그리고 일어나시면 일어나세요. 불편해진다 이렇게. 그때 잡고 한 번 더 당겨서 또는 언더로 이렇게 당겨서 팔뚝으로 이렇게 눌러주면 돼. 어디 누르냐면 대각선 이렇게. 이렇게 눌러주면 돼요. 그러면 일어나세요. 무거워. 이제 타이밍 와서 열고, 이거 열고 다리 들어가서 뒤통수 눌러주고, 그 다음에 몸이 앞으로 가야 돼요. 이렇게 상대방 엉덩이 쪽, 꼬리뼈 쪽으로. 그러면 팔이 뻗어지다 못해 위로 이렇게 들려. 이렇게 이렇게 뻗어지다 못해 위로 들리면서 그립 놓치게 돼요. 가동 범위에서 완전히 벗어나.
그래서 턴해서 빼고 가는 거예요. 다시 한번 시작. 여기 보시면 우리가 double leg하고 비슷해요. 이게 reverse double leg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대로 보시죠. 이렇게 되죠. 이렇게 상대방 머리 반대로. 머리가 여기 있으면 제가 눌러도 누르면 이발 세우고 머리를 밀어요. 뒤로 밀어. 이렇게 넘어가죠. 머리를 미니까 이렇게. 그죠? 레슬링 기, 레슬링 기본이잖아요. 이렇게. 근데 머리를 배에 넣고 여기 눌러주면 머리 뒤통수 눌러주면 봐요? 이렇게 하면 어때요? sprawl 해주면 이렇게 잡고 있어요. 그러면 못 들어. 근데 그립은 있어. 다리가 멀어지면서 다리를 이렇게 보세요. 잡아. 다리가 멀어지면서 골반을 잡아 틀면 그립 뜯어. 이렇게 틀면 그립까지 뜯어요. 이렇게. 그래서 누르면서 턴하자. 이렇게 레슬링에서. 그죠? 똑같아. 여기서 reverse를 한다고 생각하면 돼. 반대로. 여기 하죠? 여기 반대로 잡힌 거야. 그냥. 그죠? 멀어졌어. 그죠? 이게 sprawl 한 거야. 이게 다리를 쭉 뻗은 느낌이야. 아까 다리 잡혀서 double leg에서 해주고 눌러주고 또는 이렇게 under로 눌러주고 일어나보세요. 그죠? 뒤통수 죽였잖아 지금. 베이스 더 넓게. 여기 이렇게 앞으로 가면 굴러지잖아. 이렇게 기울어지면서 다시 넘어지잖아. 이 발도 앞으로 가면 넘어지잖아. 이 발 뒤로 가고 뒤로 베이스 잡아주면 되지 이렇게. 그다음 멀리 이렇게 멀리. 여기 옷이 벗겨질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중간을 잡으면 돼. 중간. 중간 라인 잡으면 겨드랑이 딱 껴가지고 그립 잡아줘. 이게 이렇게 중간 좀 이렇게. 아니면 라펠로 그립을 타이트하게 겨드랑이 쪽 잡아서 눌러주면 돼요. 이렇게 눌러주면 일어나 보세요. 불편하죠? 이렇게 봐요. 그다음 이 다리 쪽으로 이 다리 쪽으로 빠지는데 이 팔뚝 눌렀죠? 이 다리 햄스트링이 뒤통수 덮어. 이게 이렇게 빠지고 이렇게 빠져. 그다음 손을 놓고 겨드랑이 잡아 당겨요. 당기면서 이 다리 접고 이쪽으로 살짝 밀어줄 거예요. 이 발로. 이 발로 몸을 이렇게 밀어줄 거야. 이게 뻗어 있으면 이게 훅 걸려서 안 넘어가요. 이쪽으로. 접어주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밀어줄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압박이 못 견뎌. 무릎 꿇어봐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그립이 뜯기 시작했어요. 거의 이제 엉덩이로 가요. 이렇게. 그죠? 그러면 계속 일어나요. 벨트 잡고, 아니, 벨트나 팬츠 잡고 한 번 더 드래그 또는 엉덩이 잡고 드래그, 드래그 나한테.
드래그하면 그립 뜯겨요. 좀 일어나서 베이스 잡을 수 있어요. 그립 뜯기게끔. 그래서 이거 압박 계속 해야 돼요. 이거는 어, 레슬링 sprawl하고 약간 비슷한데 reverse로 한다고 생각하시고, 손가락에 그 손가락보다는 손가락 그립은 안 뜯기고, 뭐 안 뜯기다고 해도 어깨 가동 범위를 없애버려야 돼. 그러면 이분이 손을 놓칠 수밖에 없어. 어깨 압박 때문에. 경추 압박. 다시 해볼게요. 이거 했죠? 이렇게 하고. 그다음 베이스 잡아. 베이스 잡았는데 머리가 머리를 좌우로 weaving해서 빼잖아. 이렇게 빼자. 이렇게 빼면 눌러주고 다시 가요. 이렇게. 그죠? 그 다음 머리 또 빼면 잡아주고 반대로 또 빼. 잡아주고 이발을 겨드랑이 잡은 쪽, 겨드랑이 잡은 쪽 발 디뎌요. 딛고 그쪽으로 슬라이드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럼 그립이 뜯겨야지. 지금 이렇게 하면 그립이 나가죠. 그립이 뜯겨. 그 다음 이발 접고 앞으로 밀어줄 거야. 이렇게 밀어줄 거야. 여기 잡아. 이렇게 이 손이 이렇게 뒷으로. 이게 허벅지나 벨트 이렇게, 아니 벨트나 팬츠 잡으시면 돼. 나 이쪽 방향으로 밀어주면 돼. 몸 기대면서 이렇게. 그러면 엉덩이 무릎 꿇려. 무릎 꿇려. 이렇게 밀어줘요. 그러면 베이스 다 죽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죠. 자, 이제 이렇게 해서 대각선 엉덩이가 짚은 쪽, 발 짚은 쪽 반대쪽 일어날 거예요. 일어나고 손이 뒤로 베이스 잡아. 뒤로 베이스 잡고 머리가 살아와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엉덩이 한 번 더 빼주고 멀어지고 누른 다음 발 잡고 이렇게 겨드랑이 당기면서 당기면서 그쪽으로 이동. 이렇게 이동, 드래그 하면서 이동. 그다음 이발 접고 발 잡고 앞으로 밀어주면 돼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여기 scorpion 앞으로 들어갈 수 있어요. 이렇게. 아, 아파요. 이렇게. 그래서 상대방이 발 짚고 도망간다고. 그래서 컷죠. 아. <laughs> 이거 한번 시작.